안녕하세요, 임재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실제 진행했던 사건 중에 성공 사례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를 부양가족으로 인정받은 사건이었거든요. 어머니는 직계 존속이죠. 그러나 우리가 개인회생을 진행하기 위해서 부양가족으로 인정받는 경우는 직계 비속, 나의 아들, 딸들, 그리고 배우자만 부양가족으로 인정되지 직계 존속인 어머니, 아버지는 부양가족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인정받았던 사건이죠. 한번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무자는 회사에 재직 중인 급여소득자고 아버지가 몇 년 전 암 진단을 받아 투병하던 중 돌아가신 상황이었습니다. 채무자는 아버지의 생전치료비 등을 본인 소득과 대출 등으로 부담해왔고 아버지 사망 후에는 홀로 남은 어머니를 부양하며 함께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채무자의 어머니 또한 만 육십팔 세 고령의 나이로 허리, 무릎 수술비, 보청기 등 병원비 지출이 컸고 어머니 병원비 또한 채무자가 모두 부담해야 하는 상황인 바 어머니를 부양가족으로 인정받기 위해 이 인 가구 최저생계비를 산정하여 개인회생 신청서를 제출했던 사건입니다. 자, 법원에서 어떤 보정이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채무자의 형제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상세히 진술하고 채무자가 파산의 위기에 처했음에도 홀로 어머니를 부양해야 되는 사유를 소명해라. 자, 이분의 경우 채무자는 본인 외에 다른 형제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사망 후에 홀로 남은 어머니 부양을 위해서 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며 생활하고 있는 상황을 상세히 진술했습니다. 만일 채무자가 다른 형제 자매가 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다른 형제 자매의 소득 수준, 그리고 다른 형제 자매는 왜 어머니의 병원비를 지출하지 않았냐, 그에 대해서 소명을 해라, 이런 보정이 나옵니다. 이거 관련해서 또 유사한 성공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제가 다음에 한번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보정 내용, 채무자의 어머니 재산 내역과 소득에 대해서 진술하고 만약 어머니 소득이 있다면 채무자의 소득에 포함시켜서 변제금을 올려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채무자의 어머니는 만 육십팔 세 고령으로 경제활동을 따로 하고 있지는 않았으나 매달 약 삼십삼만 원의 기초연금을 수령하고 있었기에 법원의 권고대로라면 채무자의 소득 및 변제금이 어머니의 소득 약 삼십삼만 원 더 올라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변제금이 삼십삼만 원 더 올라가면은 부담이 되겠죠. 다만 법원에서 이렇게 삼십삼만 원을 채무자의 소득으로 포함시키면 이 인 가구 최저 생계비를 인정해 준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를 부양가족으로 인정해 주겠다는 거죠. 이게 사실 나쁜 건 아니었습니다. 삼십삼만 원이 더 올라가지만 일 인 가구가 아니라 이 인 가구로 인정되면 공제받는 금액이 있으니까요. 근데 이게 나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최선 아니죠. 어머니를 부양가족으로 인정받되 이 삼십삼만 원이 더해지지 않게 저희 율마루에서는 좀 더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 채무자는 수년 전부터 어머니의 허리 및 무릎 수술비, 보청기 등 병원비 지출력이 꾸준히 있었고 이 병원비를 모두 채무자의 소득으로 지출해왔으며 앞으로도 홀로 어머니를 부양해야 하는 상황임을 진술하기 위해서 첫 번째, 어머니 병원 진단서 및 수술 확인서. 두 번째, 채무자 카드로 결제한 내역 등을 첨부하여 어머니의 연금 소득을 채무자의 소득에 포함시키지 않고 이 인 가구 최저생계비로 회생을 진행할 수 있도록 간곡히 부탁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간곡히 부탁을 드렸다고 표현되어 있지만 사실상 엄청 빌었고, 그리고 이 지출 내역 등을 싹 다 정리를 했습니다. 제가 말은 이렇게 쉽게 하지만 결국 엑셀 파일로 어떤 지출이 병원비, 뭐 보청기, 수술비 저희가 일일이 하나하나 다 표시했고요. 이런 시간과 노력이 투자가 돼야 설득력이 있는 겁니다. 회생위원 또는 판사님이 보셨을 때 아, 이 정도면은 직계 존속이더라도 부양가족으로 포함시켜줘야 되겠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소명한 후에 회생법원에서 어머니의 기초연금을 채무자의 소득으로 포함시키지 않고 이 인 가구 최저생계비를 모두 인정해 주겠다고 개시결정이 나온 겁니다. 제일 처음 보정은 이렇게 나섰죠. 어머니 기초연금 소득 삼십삼만 원을 채무자의 소득으로 올린 다음에 이 인 가구를 인정해 주겠다. 근데 저희가 소명한 후에는 그 어머니 기초연금 삼십삼만 원을 포함시키지 않아도 이 인 가구로 인정해 주겠다는 거였습니다. 어, 심지어 이 사건은 변제율도 삼십육 퍼센트 아주 괜찮게 개시결정을 받았습니다. 자, 회생법원으로부터 딱 한 번의 보정 권고를 거치고 개인회생 신청 후에 약 육 개월 만에 변제율 삼십육 퍼센트로 개시결정을 받은 사건이고, 어머니를 부양가족으로 온전히 인정받을 수 있었던 성공 사례였습니다. 제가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어머니는 원래 부양가족으로 산정을 하는 게 아닙니다. 가끔 저희 전화 상담 받다 보면은 어머니 아버지를 부양가족으로 넣을 수 있다는데 왜 안 된다고 얘기하냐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원칙은 안 되는 게 맞고요. 예외적으로 이러한 사항을 소명할 수 있을 경우에는 인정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예외도 가능성이 낮습니다. 혹시나 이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법무법인 율마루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